요즘 물가에 5,000원으로 온 가족 저녁 해결이 된다고요? 된다고요. 심지어 가족 감탄까지 따라옵니다. 양파를 냄비 바닥에 깔고 두부 돌려 얹고 참치캔 기름까지 탈탈 털어넣고 팽이버섯 쫙 올린 다음 파송송 얹으면 두부, 참치, 팽이버섯, 짜글이 한 냄비. 양념은 꿀팁이에요. 마늘, 새우젓, 고춧가루, 설탕, 간장을 물 한 컵에 풀어주세요. 후추 톡, 들기름 한 바퀴. 청양고추는 기호대로 넣어주시면 되고요. 자작하게 끓이면 이 국물 미쳤다 진심. 아빠는 밥 두 공기 순삭, 나는 말도 없이 감탄만. 그날 저녁 가족 대통합했습니다. 5,000원으로 행복 풀충전, 이 조합 안 해보면 진짜 손해예요.